퍼팅. 이 퍼팅은 골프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들에게는 가장 쉬운 게임이고요. 사실 골프를 치다가 보면은 점점 어려워지는 것이 바로 이 퍼팅입니다. 골프의 전설적인 인물인 해리 버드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퍼팅은 골프 게임의 또 하나의 다른 게임이다. 그것은 파워 넘치는 장타자들이 압도적으로 우세할 수 있는 이 골프라는 게임을 퍼팅이라는 게임을 통해서 짧은 단타자지만은 미세한 손감각을 가진 선수들과 겨루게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게임이 바로 퍼팅입니다. 퍼팅의 기본기들은 롱 게임과 똑같습니다. 그립과 자세 그리고 alignment, 이 세 가지가 퍼팅의 기본기인데요. 먼저 퍼팅의 그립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두 가지의 퍼터 그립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reverse overlap 그립입니다. 롱 게임을 할 때, 풀 스윙을 할 때 오버래핑 그립이 있죠. 이 오버래핑 그립을 왼손 검지를 거꾸로 잡는다 그래서 reverse overlap 그립이라고 하죠. 이 그립은 퍼팅을 할 때는 손목을 최대한 손목의 움직임을 자제하고 어깨 밑으로만 시계추처럼 스트로크가 돼야 되는데, 이 손목의 움직임을 자제하기 위해서 왼손이 오른손 위로 이렇게 덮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덮어지게 되면은 손목의 움직임을 많이 자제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그립은 왼손 그립을 오른손 밑으로 내려잡는 cross-handed 그립이 있는데요. Cross-handed 그립에선 스트로크를 할 때 퍼터 헤드가 지면에서 일찍 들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와 거의 지면과 수평을 이루게 해주는 어드레스 자세를 잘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스트로크를 할 때 클럽 헤드가 지면에 낮게 붙어서 다닐 수 있게 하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은 자세를 너무 숙이게 되기 때문에 긴 거리의 퍼트를 할 때는 거리감이 좀 떨어진다는 건데요. 이 두 가지의 퍼팅 그립에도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 한 가지는 퍼터 그립을 잡을 때는 손가락 쪽으로 잡는 것이 아니고 손바닥 쪽으로 잡는 것입니다. 손가락 쪽으로 풀 스윙을 할 때는 손가락 쪽으로 그립을 잡으라 그랬죠. 그것은 손목을 자유자재로 릴리즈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인데요.
거꾸로 퍼팅을 할 때는 손목이 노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바닥 쪽으로 잡게 되면은 손목의 움직임이 좀 둔화가 되는 것이죠. 어깨를 이용한 시계추 스트로크를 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한 가지는 손가락보다는 손바닥 쪽으로 그립을 잡게 되면은 손바닥에 미세한 감각을 느끼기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스트로크를 할 때 아주 정교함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퍼팅의 자세는 풀 스윙을 할 때 자세와 아주 흡사한데요. 퍼팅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들은 편안한 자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풀 스윙의 자세에서 비슷한 흡사한 자세지만 조금 더 몸을 세우면서 편안하게 쓰면 됩니다. 한번 자세를 취해 보시죠. 그렇죠? 지금 아주 좋습니다. 퍼팅을 할 때 또 공통적인 부분 하나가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항상 눈이 공하고 같은 선상에 와 있어야 됩니다. 퍼팅을 할 때 요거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으로는 공을 떨어뜨려 볼 수도 있는데요. 제가 공에 줄을 하나 매달아 가지고 있는데 한번 박민지 프로 어드레스 자세를 한번 취해 보시죠. 어드레스 셋업을 했을 때 눈이 공 위에 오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봤을 때 눈의 위치가 공의 선상, 퍼팅 라인 선상에 와야 되는 건데요. 이 눈이 앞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퍼팅 라인 공에 너무 멀리 서서 눈이 뒤쪽에 있다 그러면은 이 퍼팅 라인이 시야에 일직선으로 잘 들어오질 않습니다. 이 퍼팅이란 게임은 워낙 정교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 퍼팅 라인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눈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런 줄을 매달아 놓고 할 필요는 없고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 자세에서 자신의 눈 위치가 어디에 오는지 확인하고 싶으면은 눈 위에서 공을 잡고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 금방 알겠죠. 떨어뜨려 보면은 그 공이 정확하게 공 위에 떨어지면은 눈의 위치가 아주 정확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퍼팅을 할 때는 우리가 주시를 많이 따지게 되는데요. 주시를 확인하는 방법은 dominant eye라 그러죠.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누구나 사람은 자기 주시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삼각형 안에 양 눈을 다 뜨고 물체를 집어넣은 다음에 한쪽 눈을 감아 봤을 때 그대로 물체가 있는 그 눈이 바로 주시가 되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왼쪽 눈을 감았을 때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보면은 저는 오른쪽 눈이 주시인 것 같습니다. 이 주시를 따지는 이유는 항상 어드레스를 했을 때 눈의 주시는 퍼팅 선상하는 공의 뒤쪽에 놓여 있어야 된다는 건데요. 이 주시가 만약에 왼쪽 눈인 골퍼들은 공의 위치를 스탠스의 왼쪽으로 많이 놔야 되는데, 만약에 이런 골퍼들이 스탠스 중앙에 공을 놨을 때는 중앙에 한번 놔보시죠. 이랬을 때는 왼쪽 눈이 퍼팅 라인 선상에 놓이게 돼서 공의 앞쪽에 놓이게 돼서 좌우로 퍼팅 라인을 봐야 되기 때문에 뒤에서 보는 것처럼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퍼팅 그립은 손바닥으로 잡습니다. 몸은 풀스윙 때보다 더 많이 세우시고요. 주시가 왼쪽이라고 했을 때 지금 선이 보이시죠? 항상 퍼팅 선상에 공 위나 뒤쪽에 주시인 눈이 위치하면 됩니다.
Alignment는 풀스윙의 alignment와 아주 흡사합니다. 퍼팅 라인이 있고 그리고 body line이 있는데요. 어깨와 힙과 양 발끝이 이루는 body line이 퍼팅 라인과 평행으로 서면 되겠죠. 하지만 퍼팅을 할 때 퍼팅의 귀재라고 불리우는 벤 크렌쇼나 브렛 팩슨 같은 선수들은 몸을 약간 오픈 스탠스를 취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퍼팅 라인이 한눈에 잘 들어오기 위해서 약간의 오픈 셋업을 하는 것입니다. 스트로크를 할 때는 미세한 손의 작은 근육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몸의 큰 근육인 어깨를 위주로 스트로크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런 스트로크를 익히기 위해서는 어드레스를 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손바닥으로 그립을 잡은 다음에 온몸의 스파인과 온몸을 그대로 고정시키고 어깨 밑으로만 손과 클럽 헤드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면 좋습니다. 보통 퍼팅의 스트로크는 백스트로크와 포워드 스트로크가 거의 같은 크기로 이루어지는데요. 이것은 홀컵까지 남은 거리에 따라서 스트로크의 크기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자, 스트로크를 한번 해보시죠. 네, 이 퍼팅의 기술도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요. 롱 게임과 굉장히 똑같습니다. 아주 긴 거리의 펫은 어느 정도의 감각적으로 필을 위주로 스트로크를 하는 것이 좋고요. 짧은 거리의 펫은 자기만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일정한 테크닉을 살려서 기술적인 방법으로 스트로크를 하면은 퍼팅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퍼팅 alignment는 양쪽 어깨와 힙과 퍼팅 라인이 평행이 되게 서시고요.
백스트로크와 포워드 스트로크는 같은 크기로 하시면 됩니다. 스트로크의 크기는 홀컵까지 남은 거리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